네, 이번에는 레이너로 주간 돌연변이 이제 아주 어려움으로 클리어하는 거를 공략을 좀 해드릴 건데요. <clears throat> 일단은 최소한 15레벨을 찍으시고 난 다음에 마스터 레벨 특성입니다. 마스터 레벨 특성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레이너 같은 경우에는 많이 차이가 없어요. 예. 솔직히 뭐 전투 자극제를 찍으시나 낙하기 유닛 속도 향상을 찍으시나 이번 돌연변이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고, 이거는 개인적인 거고, 그 다음에 히페리온 재사용 대기시간과 밴시 공급 재사용 대기시간 역시 이것도 엄밀히 말해서는 좀 개인 차이입니다. 이거는 뭐 찍고 싶은 거 찍으세요. 뭐 딱히 뭐 이걸 찍나 저걸 찍나 그렇게 뭐 아주 어려운 공격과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힘구성 세 번째, 의무관이 추가 대상을 치료한다. 의무관이 치료를 하고 있을 때 데미지가 덜 들어간다. 별 상관없습니다. 뭐 이것 찍나 저것 찍나 큰 차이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두 개 다 좋아서 이걸 찍던지 저걸 찍던지 효율은 비슷하다. 뭐 전부 다 꼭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냥 취향대로 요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좀 제 취향이니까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레이너는 뭘 찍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돌연변이 스타트하죠. 일단은 게임에 들어가서 레이너의 이번 돌연변이 고통의 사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큐가 잡혀야 되는데 큐가 안 잡히네요. 자, 고통의 사원! 레이너 같은 팀은 보라준이네요. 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아주 어려운 돌연변이 팁을 드리는 게 최소한 1인분은 한다라는 컨셉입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1인분은 할 수 있고 본인의 피지컬이나 개인 역량에 따라서 1.5인분, 2인분까지 할 수 있는 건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팀에 보라준이 있다고 해서 아, 이번 게임은 정말 쉽겠네라고 생각을 안 하셔도 좋습니다. 왜냐면 몰라요, 어떻게 될지.
광물이 부족.
이 사람이 잘하는 사람일지 못하는 사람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뭐 딱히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뭐 요렇게 계속 일꾼 찍고 그 다음에 이제 15까지 건설 로봇을 눌러주시고 난 다음에 공격구 하나 딱 지어주시면 끝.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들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뭐 할 거 없어요.
목표를 보호해야 한다.
그 다음에는 이제 건설 로봇 하나 더 누르고 난 다음에 자원 모아서 병영. 아, 나 안 모아도 되겠다.
병영 짓고 그 다음에 건설 로봇 누르시면 됩니다. 초반 빌드가 약간 ladder랑은 달라요. 예, 병영 건설 타이밍도 워낙 빠르고 해서 좀 달라서 저도 조금 헷갈리긴 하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가신다고 하시면 됩니다. 보급고 짓고 병영 짓고 가스, 원가스까지 지으면서 일꾼은 쉬지 않고 계속 누른다. 요것만 지켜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건설 로봇 생산을 멈추세요. 자, 해병 하나 눌러서 바로 소환하고, 제일 중요한 겁니다. 레이너는 최대한 궤도 사령부를 빠르게 올리세요. 사령부 두 개 짓는 것보다 궤도 사령부를 하나를 빠르게 올리는 게 훨씬 더 템포가 빠릅니다. 자, 그리고 가스는 계속 원가스를 꾸준히 채취하시면서 뭘 해야 되냐면 <clears throat> 바로 빠르게 군수공장을 올려야 됩니다. 레이너 같은 경우에는 해병을 중심으로 한 bionic이 굉장히 강한 사령관이지만, 이 맵 같은 경우에서는 bionic을 초창기에 뽑는 것보다는 군수공장을 빠르게 올려서 시체매, vulture를 통해서 최대한 많은 양의 지뢰를 까는 게 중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100 되자마자 바로 지어주시고 요렇게 진행을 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일단 해병은 일단은 계속 꾸준히 찍어주시고, 이거 무시하세요. 이거 무시한 이유가 하나입니다. 이거 돌 깨는 게 훨씬 좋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지게 로봇만 방해 안 받으면 돼요. 레이너는 지게 로봇만 방해받지 않으면 상관없습니다. 광물 수급량의 대다수가 지게 로봇이라서요. 자, 깨졌죠? 그러면은 요거 깨주도록 합시다. 이거는 레이너로 요거 깨주는 거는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상대가 뭐 자기 거를 먼저 깨고 그 다음에 뭐 같은 팀원이 그냥 여유가 남는 사람이 깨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누가 굳이 먼저 껐네 마네 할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swap! 아, 이 얘기를 안 했구나. swap이 필요합니다. 군수공장. 이제부터 군수공장이 쇼타임에 필요해질 겁니다. 자, 시체매 뽑으면서 업그레이드 요거 두 개 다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 두 개 다. 이 아주 어려운 돌연변이, 이번 돌연변이 같은 경우에는 복수자라는 컨셉이 있어요.
적 프로토스 발견.
그래서 애들이 굉장히 세집니다. 이동속도 빨라지죠. 공속 빨라지죠. 이속 빨라지죠. 체력 회복량 늘어나죠. 굉장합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소수의 시체매 한 줄 정도가 필요할 겁니다. 소수의 시체매를 통해서 계속해서 꾸준하게 시체매를 꾸준하게 이제 거미지뢰를 꾸준하게 깔아서요.
사원 주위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요걸로 디펜스 하는 겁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요걸로 디펜스를 하고 상대방 조합에 따라서 바이킹이 필요할 수도 있고 해병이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더 보고 판단하기로 하지만 일단은 기술실까지는 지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이거 하나랑 요거 하나 요렇게 지어주시고요. 하나하나.
자, 시체매 엄청 세죠? 엄청 셉니다. 여러분 과학적 지뢰 데미지? 이거 이 정도 광물량의 해병이었으면요 어림도 없는 일이었어요. 시체매여서 가능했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벙커 하나 지어주시고, 빈 벙커입니다. 이 벙커는 빈 벙커예요. 빈 벙커고 요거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까치날개 포탑. 이러면은 상대방, 아니 그러니까 상대방도 아니지, 컴퓨터가 요게 이제 광물을 막아버리잖아요. 광물을 막아버릴 때 요걸로 이득 많이 챙깁니다. 자, 그 다음에 관련 업그레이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체미나 한 8개 정도면 충분해요. 많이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이 하수인들을 보냈구나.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슬슬 가스 늘려주시고, 자, 상대방 조합이 아직 나오질 않았거든요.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뭐 곧 선택하진 않겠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자, 그 다음에 시체매를 통해서 꾸준히 됐죠.
광물이
자, 웨이브 막아봅시다. 일단은 저거 웨이브가 직업이다, 이거. 웨이브 막는 게 참 쉬워요, 여러분.
연구 완료.
에?
연구 완료.
혼종이고 뭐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깔끔하죠? 자, 까치날개 포탑으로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러면서 병영을 조금 늘려봅시다. 아직 상대 조합이 뭔지 안 나왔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상대방이 스카이일 수도 있거든요. 상대방이 스카이일 경우에는, 일단 녹아봐. 상대방이 스카이일 경우에는 바이킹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해병을 누르는 게 아니라 바이킹을 눌러야 돼요. 근데 일단은 상대가 지금 제가 예상하기로는 고위기사를 동반한 폭풍 쪽으로 올 수가 있거든요. 고위기사를 동반한? 그래서 일단은 로봇공학 시설류는 아니거든요. 근데 폭풍이 몰아칠 수 있으니까 그걸 좀 생각해 둡시다. 아직은 안 나와요. 아직은 광전사랑 파수기 뿐이에요.
로봇 분쇄장면을 소환했습니다.
깔끔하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벌쳐 가자. 자, 그 다음에 얘네들도 열심히 꾸준히. 원래 이거는 보라색이 해주는 게 좋긴 한데. 오, 암집이네요, 암집. 자, 그 다음에 미리미리 여기까지 온 김에 지뢰도 좀 깔아둡시다. 자, 여기까지 요 정도 지뢰 깔았으면 됐습니다. 예, 지뢰 깔았으면 됐고요. 여기까지 지뢰 깔았으면 됐고, 아, 이걸 안 깨고 있었네?
자, 상대가 일단은 스카이 계열이 아니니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요대로 가도록 하고 다음번에 들어오는 거. 잠깐만, 불멸자네요. 자, 메카닉입니다. 메카닉. 메카닉이네? 이러면 이게 나중에 어떤 거로 밀려 들어오냐면 이게 거신 뽑히거든요.
업그레이드 완료.
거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가 이거 거신으로 오거든요. 거신? 이거 바이킹 무조건 가야 됩니다. 예, 바이킹 무조건 가야 돼요. 바이킹 가면서 꼭 공방업 해주셔야 됩니다. 공방업. 이번 미션에서 중요한 게 공방업이 좀 중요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지뢰를 깔아놨고 이 정도면 디펜스가 가능하다 싶잖아요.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이제는 궤도사령부를 좀 늘려봅시다.
한눈 팔지 마. 혼종이 오고 있다.
돌연변이 같은 경우에는 초반부터 좀 무리해서 궤도사령부를 쭉쭉 늘리기보다는요, 이런 식으로 좀 안정적으로 가세요. 예, 굳이 도박수 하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가는 게 편합니다. 어차피 이 지뢰 때문에 다 커버가 돼요, 웬만해서. 자, 또 막혔네요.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깔끔하다? 자, 광물 모이고 있죠. 궤도사령부 늘려봅시다. 한 4개 정도 지어주시면 되고요. 많이 느리네 이거. 4개? 5개? 뭐 5개 정도로 가도록 합시다. 자, 이제 슬슬 뭘 해야 되냐면 인프라를 늘려봅시다. 인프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인프라 늘리면서 인구수도 슬슬 늘려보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지금까지 인구수를 안 늘려도 되는 이유가 뭐였냐면, 솔직히 거미지뢰로 다 처리하니까 필요가 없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는 슬슬 필요합니다. 마인드 컨트롤 잘 되고 있고 정찰기까지 나오네요, 상대방. 이거 조합이 뭐지? 조합이 되게 믹스돼 있네요. 바이킹을 뽑아야 되나? 일단 연구는 해둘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야. 얘네 이걸로 지우네? 자, 그 다음에 다시 지뢰 깔아주시고.
연구
이게 지뢰가 그냥 충전되는 게 아니라 광물을 쓰면서 충전되는 거라, 좀 자원이 많이 듭니다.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요거 온댔고 지게 로봇 떨어뜨려 주시고,
놈들을 쓰러뜨려라. 신속하게.
자, 병영에서 꾸준히 돌려주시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거미지뢰 뽑는 시체면은 한 줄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네, 한 줄 정도면 충분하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얘네 조합이 뭐지? 스카이까지 섞여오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까지 섞여 들어오네. 얘네 조합이 컨셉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거미지뢰 쪽으로 유인하고 광물 좀 빼고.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자, 지뢰 깔고. 자, 시체매가 많이 잡혔죠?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한 줄 정도 딱 채워줍시다. 3개 더 뽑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얘네로 눌러주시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거신 섞여 들어오네요. 이게 거신 섞여 들어올 때는 지금 여기서 무조건 바이킹을 눌러야 되거든요. 이거 무조건 바이킹 눌러야 됩니다. 무조건 바이킹 눌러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무조건. 자, 이거 바이킹 안 누르면 큰일 나요.
공허 분쇄자의 소환이 파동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로 천정석도 깨버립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통 웬만해서는 돌연변이 하면서 북옵션 요런 사원방어, 천정석 파괴 이런 거 챙기기가 좀 어려운데, 예, 이 친구는 가능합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혼종이라. 전사들이여, 준비해라.
어이구, 지게로 빨리 올리자. 가스가 많네. 자, 이쪽으로 오는 거는 히페리온. 어휴, 엄청 커졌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지뢰 깔아주고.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처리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자, 천정석 처리. 자, 그 다음에 관련 업그레이드 끝났죠? 반응로로 바꿔주도록 하고, 여기는 다시 병영. 이게 보통 레이너 같은 경우는 여기서, 그러니까 돌연변이가 아닐 경우에는 막 7, 8병영까지 막 이렇게 늘리기도 하거든요.
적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10병영 막 이렇게까지 늘리는 게 정설이긴 한데, 지금은 워낙 이거 지뢰 깐다고 광물 자원을 꾸준히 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병영을 굳이 막 엄청나게 늘리진 않을게요. 그냥 예약 생산 같은 거 걸어두시는 게 그러니까 피지컬이 되시면 더 늘려줘도 되고, 아니면은 덜 올리셔도 됩니다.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이건 깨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이건 내가 가야겠다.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깔아주고요. 지게 로봇 떨어뜨려주고. 아, 가네요. 저 친구가 가니까 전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한꺼번에 다 갈 필요는 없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지게 로봇. 지게 로봇. 잠깐만, 뭐 잘못 들어간 것 같은데, 지게 로봇 하나? 에헤이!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자, 이럴 때는 과감히 회수.
지게 로봇이 몇천 배도 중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바이킹 뽑아준 이유는 거신 때문입니다. 이거 거신 때문에 뽑았는데 안 뽑으면 큰일 나요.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네, 여러분 진짜 큰일 납니다. 여러분이 뭘 상상하든 그 이상을 봐요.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지뢰 깔아주시고,
불안정한 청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위쪽에서 오는데 요거는 보라존 혼자서 충분히 처리를 할 수 있는 양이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상단 패널에 있는 스킬을 거의 안 쓰면서 클리어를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약간 제가 저한테 스스로 페널티를 준 거라서, 네, 여러분들은 그렇게 저처럼 이렇게 무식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성이래 전투를 위해 태어난
자, 지뢰는 충분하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중으로 오는 거 생각하고, 거대 혼종이고 뭐가 없습니다. 보이셨죠 여러분? 거대 혼종인데 이거 지뢰 깔아두면은 좋아요. 이번 미션은 레이너로 bionic을 쓰시면서 하면은 굉장히 어렵고, 요렇게 하시면
업그레이드 완료.
전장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갖고 놉니다. 자, 그다음에 여기 체크. 지뢰는 한 요 두 군데, 입구 쪽이랑 전명 쪽이랑 그다음에 여기 정도만 깔아주시면 됩니다. 여유가 좀 더 되신다면 뭐 다른 쪽도 밀어도 상관은 없어요. 예, 여기도 뭐 지뢰 깔으셔도 되고 여기도 지뢰 까셔도 됩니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어휴, 왜 여기서 나와. 자, 여기서 또 웨이브가 오는데 의미 없죠. 지뢰 양을 보십시오. 자, 그리고 또 다른 팁을 드리자면, 이제 슬슬 여기서도 이제 소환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업그레이드.
적병력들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 대비해서 뭐 요렇게 깔아두신 것도 나쁘진 않아요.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예. 그럼 나오자마자 지들이 알아서 다 죽어줍니다. 네, 지가 알아서 다 죽어주기 때문에 우린 편하게 게임하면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지뢰 정말. 자, 여기 지뢰가 좀 많죠? 여기 광자포 깨도록 합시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벌써 끝나. 자, 공방업 굳이 돌려주고. 자, 이 정도면 쉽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확실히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정도면은 레이너로 1인분 했잖아요. 이겁니다. 1인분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요렇게 알려드리고, 뭐 요 정도 자원 쌓였으면 이제 막 병영 막 열 몇 개 짓고 이렇게 해서 막 궤도사령부 더 짓고 하셔도 되는데, 어차피 4분 있으면 끝나요. 예, 뭐 인구수도 200 굳이 채울 필요도 없고, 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쉽죠?
거의 다 됐어.
할 거 없으시면은 여기 이거 뽑으셔서 선정석 깨세요 그냥.
놈들에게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예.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자, 다수의 공허 분쇄자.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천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시체매들은 디펜스 용도로 두는 겁니다. 디펜스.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박스. 이거 뭐.
출동 준비 완료.
아, 거신 너무 세! 아, 거신 진짜 셉니다. 바이킹 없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자, 분쇄자나 깨봅시다. 바이킹이 참 좋아요, 여러분. 이게 안 죽어.
분쇄자 처치 완료.
튀어, 튀어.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굳이 혼종과 싸울 필요가 없죠. 왜냐?
혼종.
우리에게는 시체마가 지뢰를 깔아놨으니까요.
얘 몸 좀 풀게 생겼군.
필요 없죠. 예. 굳이 우리가 고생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상이든 공중이든 변신시 전투를 계획 있으십니까?
아, 튀어, 얘들아. 자, 이렇게 공중 오는 거 요것만 컷해주면 됩니다.
동맹이
올 거예요. 와, 어디가? 야! 왜 안 와?
출동 준비. 예.
사람 되게 무색하게 만드네? 뻘쭘하게 만드네?
문제 없습니다.
안 오네? 얘네 왜? 어디 간 거야? 아! 이게 한번 어그로가 끌렸다가 가는 거라 그렇구나.
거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로 깨주시고 정리 끝. 어때요? 쉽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자, 이것도 역시나 필요 없습니다. 거미지뢰 앞에. 거미지뢰 앞에 모든 것이 다 평등하리라 이겁니다. 자, 여기도 거미지뢰 왕창 있었고
계획 있으십니까?
끝났어요. 아, 이것도 꼬셨구나. 관측선까지.
뭘 할까요?
끝. 레이너로 1분 하면서 이번 돌연변이 클리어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참 쉽죠? 인구수 200 채울 필요도 없어요. 지뢰만 열심히 까면 돼요. 엄청 쉽습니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자, 1인분을 했는지 안 했는지 여기 결과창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통계창에서. 자, 처치한 유닛 및 구조물. 괜찮아요. 많이 처치했습니다. 근데 보라준 같은 경우에는 마인드 컨트롤을 했기 때문에 이게 낮아요. 지금은. 생산한 유닛은 제가 많고요. 채취한 점, 이거 지게로 보시고 사원체를 요 정도 남겼고, 블랙홀 안에 은폐한 유닛, 의무고 히페리온에게 줬다는데, 요 위에 창 정도 봤을 때 보라준 자체가 컨셉을 암흑 집정관을 통한 마인드 컨트롤로 갔기 때문에 생산한 유닛과 처치한 유닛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대충 1인분 정도는 한 것 같죠? 여러분이 봐도. 야, 이 정도면 됩니다, 그냥.